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짝배기입니다. 아, 예, 요번에 영상을, 예, 오랜만에, 예, 이 종일 구매해서, 예, 올리는데요. 어, 최근에 좀 바빠가지고, 예, 영상을, 예, 좀 못 올렸습니다. 어, 어, 그래갖고, 예, 이번에 몇 회차야? 십오 회차. 어, 이번에 이제 두 번이 이월 돼서 한 이십팔억에서 삼십억 사이, 예, 될 것 같네요. 어, 내일까지. 어, 내일, 어, 아홉 시 오십 분에 마감하니까, 어, 여러분들도, 어, 좋은 선택하셔갖고, 예, 좋은, 저, 픽 하셔서, 예, 꼭 일 등 오피셜 나시기를 바랍니다. 예, 뭐 사실 누가 먹어도 누가 먹는데, 예, 본인이 먹으면 좋죠. 그래갖고 저는 요거 이제 이 리그보다 어려운, 예, 이 뭐 유로파, 유로 컨-, 컨퍼런스 리그 요거 이제 그냥 십만 원, 예, 그러니까 복식은 구만 육천 원이죠. 그래갖고 이 자동 네 개를 했는데, 뭐 삼십억 이월, 이 이월이 안 됐으면 저도 뭐 삼만 이천 원, 어, 뭐, 뭐 사만 팔천 원 그 정도 선에서 하려고 했는데, 요번에 이월이 된, 된 만큼, 예, 이 십만 원, 구만 육천 원 복식 한번 찍어봤습니다. 뭐 사실 저는 이 뭐, 뭐 이스라엘, 뭐 어느 나라, 뭐 어디야 이거, 어, 오스트리아, 노르웨이 이런 리그들 잘 몰라요. 음, 이 리그 경기가 오히려 이 쉬운데, 아무튼 간에 구매한 거, 예, 제가 구매한 거 잘 참고하시고, 예, 제 나름대로 내 피셜로, 어, 이거 찍은 거니까, 예, 간략하게 이제 설명해 드리면, 이 리벤지 매치입니다. 음, 그러니까 이제 일 차전 경기를 나누고 이제 이 차전에서, 예, 이제 뭐, 뭐야, 더 상위 그 십육 강, 십팔 강으로 가는, 팔 강 맞나 모르겠네. 아무튼 간에 이거, 예, 더 상위권, 예, 토너먼트에 진출하는 최종판인데요. 일 번 이거 풀젠 대 세르베트. 아, 요거는 이제 일 차전에서 영 대 영으로 비겼기 때문에, 아, 저는 이 풀젠 사이드로 보는데요. 그래도, 아, 그래갖고 이거 풀젠 사이드로 보는데, 아, 그래갖고 이거 그냥 승무패로, 예, 다 두들겨 패갖고 이거 승무패로, 예, 지우개 찬스 썼습니다. 그러고 이 번 이거 페네바르체 대 위니옹. 예, 터키가 이 홈발이 강하잖아요. 뭐 물론, 예, 뭐 갈라타사라이도 있고 이 페네르바체가 터키의, 예, 명문 구단인데, 이 페네르 바, 이 페네르 뭐 에스케이가 어, 일 차전에서 어, 삼 대 영으로 이겼기 때문에 이 홈에서 저는 이 터키 홈에서 이 페, 페네르 에스케이, 이 페네르 바체인데 이거 그래갖고 요거는 예, 단통 승으로 찍었고요. 그리고 이거 그리스 리그 피에오케이 대 크로, 크로아티아 명문 자그레브. 어, 요것도 이제, 어, 자그레브가 일 차전에서 이 대 영으로 원, 어, 뭐야, 홈에서 이겼는데, 이 그리스의 이거 피에오케이가 그래도 홈발이 있습니다. 홈에서는 잘하기 때문에, 아, 이, 한 이 대 일, 예, 그 정도 저는 이길 거라 생각하고, 예, 승으로 찍었습니다. 그러고 이거 사 번, 예, 피오렌티나 대 하이파, 어, 이스라엘 리그죠. 그리고, 예, 피오렌티나는, 예, 생소한 이탈리아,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, 예, 이탈리아 리그인데, 요거는 이제 일 차전에서, 야, 뭐죠, 야구 게임을 했죠. 사 대 삼으로, 어, 피오렌티나가 이겼는데, 어, 이번에는 피오렌티나 홈에서 하기 때문에, 예, 저는 피오렌티나 승으로 찍었습니다. 그러고 오 번, 예, 이 오 번에서 이거 뭐야, 예? 그 뭐라 하나, 그걸. 아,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어, 아, 뻘짓거리. 이, 저는 이 승무패 하면서 오 번하고 십일 번, 예, 십삼 번이 이 뻘짓거리를 잘하더라고요. 나름대로의 패턴을 보면. 그래갖고 저번에 오 번 또 저기 카디스가, 어, 승했죠. 그게 이변이 나왔는데, 그래갖고 요거는, 예, 비아레알, 어, 비아레알로, 예, 마르세유가 비아레알한테 홈에서 대승 거뒀기 때문에 비아레알이, 예, 이번에 홈에서만큼은, 예, 지지 않을 거라 보고, 예, 비아레알 승무로 찍었습니다. 그러고 육 번 요거 이제 스코틀랜드 명문 레인저스 대 포르투갈 벤피카. 아, 요거는 이제 승패로 쪼갰는데요. 예, 근데 이 벤피카가 이길 것 같습니다. 예, 제 내피셜로. 근데 그냥 뭐 레인저스도 홈이고 하니까, 예, 승패로, 예, 쪼갰습니다. 그러고 칠 번 이거 잉글랜드 웨스트햄 대 독일 프라이부르크. 예, 웨스트햄이 원정에서, 예, 일 대 영으로 지고 왔죠. 그래갖고 웨스트햄이 홈에서, 아, 이것도 지진 않을 것 같아갖고, 예, 예, 제 내피셜로, 예, 승무로, 예, 찍었고요. 그러고 이거 팔 번, 예, 슬라프라 대 에이씨 밀란. 이 슬라프라가 그래도 홈에서 좀 차죠. 이 체코 리그인가 그럴 건데, 어, 일 차전 때 에이씨 밀란이, 예, 홈에서, 예, 사 대 이로 이겼는데, 저는 이번에, 예, 저는 슬라프라를 믿겠습니다. 예, 홈발 믿고, 예, 슬라프라 단통승으로 찍었고요. 야, 그러고 보니까 이거 뭐 다 올승이네. 이거 올림피아 빼고. 아유, 어쨌든 간에 뭐, 예. 자, 이번에 이제 클럽 브루헤 대 몰데, 이 벨기에 대 노르웨이 나라인데요. 어, 요거는 저는 클럽 브루헤, 예, 홈발 믿고, 어, 이번에, 어, 원정에서 진 거, 예, 만회할 것 같습니다. 그래갖고, 예, 클럽 브루헤 승으로 찍었습니다. 그러고 릴 대 그라츠. 예. 아, 저는 요거를 이변으로 잡았는데, 어, 릴 쪽으로 많이 생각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갖고 저는 요거 그냥, 예, 뭐 물론 릴이, 예, 삼 대 영인가 일 차전 때 이긴 걸로 아는데 원정에서, 예, 승패로, 예, 쪼갰습니다. 그러고 요거 테라비 대 올림피아. 예, 요거는 이제 올림피아가 홈에서, 올림피아도 홈에서 강한 나라인데 이거 그리스. 그래갖고 이거 뭐 사 대 일인가 대패했죠. 그래갖고 요거는 이제 올림피아가, 예, 복사할 것 같아갖고, 예, 단통패로, 예, 테라비 진다의 단통패로 찍었고요. 그러고 뭐 십이 번은, 예, 아, 요거는 믿고 가겠습니다. 리버풀. 예, 단 그 뭐 일 차전도 대승 거뒀는데 또 홈에서만큼은, 예, 또 이길 거라 봅니다. 그래서 리버풀 승으로 찍었고요. 그러고 이제 십삼 브라이튼 대 에이스 로마. 이 사 대 영으로 졌을 건데 오 대 영인가 사 대 영인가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간에 요거는, 예, 브라이튼이 대패한 만큼 뭐 홈에서는, 예, 지, 이 무승부가 나올 수도 있지만, 예, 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갖고, 예, 브라이튼, 예, 승으로 찍었고요. 그러고 이거 아탈란타 대 스프로시피. 예, 요것도 이제 일 차전, 예, 무승부인데요. 아, 어, 무승부인데, 어, 뭐야. 아, 육 분이 무승부와 삼 연속 무승부인가? 예, 그러고 이 아탈란타 스프로시피도 요, 요 일 차전 때 무승부 거뒀는데 이번에는, 예, 승패로, 예, 쪼개지지 않을까, 예, 싶은 저의 내피셜로, 예, 생각에 픽을 한 게, 예, 승패로, 예, 쪼갰습니다. 아, 이번에 이제 저 뭐 간략하게 제가 찍은 거, 예, 말씀해 드렸고요. 여러분들도 이번에는, 예, 참고하실 거 하고, 뭐 제일 중요한 거는, 예, 뭐 저는 분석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예, 그냥 나름의 분석, 그리고 이 내피셜 픽 느낌, 예, 저는 이 느낌을 좋아하거든요. 느낌. 예, 분석도 분석이지만 꼭 믿고 가는 팀이 부러진다니까요. 이 스포츠. 예, 그리고 배당도 잘 살펴보시고, 예, 배당이 너무 음, 높게 측정됐거나 아니면 너무 낮게 측정되면, 예, 좀 의심할 필요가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그런 거 잘 보실리라 생각하고 이번에 내일 아홉 시 오십 분까지니까 어, 잘 선택하셔갖고 어, 꼭, 예, 뭐 되는 사람이 복 아니겠습니까? 예, 꼭 일 등 오피셜 나시기를 바랍니다. 어, 저는 또 토요일 날 또 세리아 그리고 뭐야 그거 어, 라리가, 예, 경기가 조합들로 있는데 이번 경기가 이월이 되면, 예, 마지막, 예, 이번 주 토요일이 삼 회 이월, 예, 이제 이월 없는 회차 한 사십오억, 어, 사십사억, 어, 그 정도 선이 될 거라 봅니다. 음, 아무튼 이월이 안 되더라도, 예, 저는 금요일 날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날씨가 이제 많이 풀, 낮에는 많이 풀린 것 같지만, 예, 많이 쌀쌀하네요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어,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